자, 천수경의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중국의 한 스님이 매일 천수경을 독송했지만 어느 날 힘들고 어려운 노숙자와 굶주린 아이를 보고 그냥 지나칩니다. 물론 바쁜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관세음보살이 그 스님의 꿈속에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을 읽는 것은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손과 발로 하는 것이다. 그때 눈을 뜨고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 스님이. 아, 천수경을 천 번을 읽든 만 번을 읽든 내가 행하지 않으면 경전의 핵심 내용은 내가 실천하지 않았구나. 내가 제대로 공부하지 못했구나. 천 개의 발, 천 개의 손, 천 개의 눈으로 세상의 모든 중생들을 구제하겠다는 자비심을 가진다면 천수경을 읽지 않아도 됩니다. 천수경을 계속해서 읽고 수십 번을 읽었다 하더라도 내가 세상에 자비심을 베풀지 않고 어려운 일에게 나눔하지 않고 세상에 봉사하지 않는다면 그건 천수경을 백 번 읽었든 천 번 읽었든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천수경의 핵심 내용은 세상의 모든 중생들을 구제하겠다는 보리심과 자비심을 내는 것입니다. 실천하십시오.